올 시즌을 끝으로 은퇴하는 조선의 네번 타자 이대호, 사십 롯데, 가 타격왕 레이스에 뛰어들었다. 천구백팔십이 년생으로 만 사십 세. 불혹의 케이비오리그 최고령 선수가 화려한 라스트 댄스를 추고 있다. 이대호는 지난 십삼 일 대전 한화전에서 사 타수 삼 안타 맹타를 휘둘렀다. 일 회 첫 타석부터 한화 선발 박윤철의 체인지업을 받아쳐 삼 루수 옆을 뚫는 날카로운 안타로 연결한 이대호는 이 회에도 높은 직구를 잡아당겨 좌전 안타를 쳤다. 사 회에는 신정락의 바깥쪽 체인지업을 중견수 앞 떨어지는 안타로 장식했다. 사면 타석 안타로 절정의 컨택 능력을 뽐냈다. 이날 경기를 중계한 양상문 스포티비 해설위원은 은퇴하면 안 되는 것 아니에요? 라며 마지막 해인 만큼 이대호도 뭔가 보여주고 은퇴하겠다는 의지가 강하다. 타율 삼 할 오 푼 타자가 은퇴한다는 게 이상하지만 본인 의지는 확고하다고 말했다. 이날 경기로 이대호의 시즌 타율은 삼 할 육 푼에서 삼 할 칠 푼 일 리, 백이십구 타수 사십팔 안타로 뛰어올랐다. 같은 팀 후배 한동해 삼백육십육를 제치고 타율 이 위 점프. 이대호보다 타율이 높은 선수는 호세 피렐라, 삼성, 삼백구십육가 유일하다. 지금 페이스라면 충분히 타격왕 경쟁도 해볼 만하다. 통산 삼백오십사 홈런의 거포 이대호는 통산 타율도 삼 할 팔 리로 정확성을 자랑한다. 지난 이천육 년 삼백삼십육, 이천십 년 삼백육십사, 이천십일 년 삼백오십칠, 세 차례나 타율 일 위에 오른 바 있다. 올해도 타율 일 위가 되면 역대 최다 네 차례 타격왕을 거머쥔 장효조, 양준혁과 어깨를 나란히 하게 된다. 무엇보다 이대호는 올 시즌을 끝으로 은퇴를 선언했다. 이 년 전 에프에이 계약을 하면서 일찌감치 은퇴를 못 박았다. 역대로 은퇴 시즌에 개인 타이틀을 거머쥔 사례가 없었다. 국민 타자 이승엽도 지난 이천십칠 년 삼성에서 은퇴 시즌에 홈런 스물네 개로 불꽃을 태웠지만 이 부문 공동 십오 위로 순위권은 아니었다. 케이비오리그 역대 최고령 타격왕은 지난 이천십삼 년 엘지 이병규. 당시 만 삼십구 세의 타율 삼 할 사 푼 팔 리를 기록했다. 지금 이대호는 구 년 전 이병규보다 한 살 더 많은 사십 세. 지난해까지 사십 세 시즌에 규정 타석을 채운 타자도 세 명밖에 없었다. 지난 이천육 년 롯데 펠릭스 호세 이백칠십칠, 이천십육 년 엔씨 이호준 이백구십팔, 이천십육 년 삼성 이승엽 삼백삼, 이천십칠 년 삼성 이승엽 이백팔십이 있었다. 이승엽이 사십 세의 규정타석 삼 할 타율을 기록했는데 당시 역대 세 손가락에 드는 타고투저 시즌이라 이 부문 삼십구 위로 순위가 높진 않았다.
올해 이대호는 역대급 투고타저 시즌에 삼 할을 넘어 타율 일 위를 노리고 있다는 점에서 더욱 놀랍다.